모드가 없는 이현시 평면 교차로다. 보시다시피 좌회전 차량 때문에 교통 흐름이 원활하지 않음을 알 수 있다. 모드를 이용하여 이현시를 사현시 체계로 바꾸어 보자. 이번에는 신호등 코앞에서 차선 변경을 하느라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다. 좌회전 차선을 늘리면 문제가 해결될까? 좌회전 차량과 직진 차량이 겹쳐 간섭이 어느 정도 발생한다. 그렇다면 다른 사현시 체계를 사용하면 해결될까? 마찬가지로 코앞에서 차선 변경을 하느라 흐름이 원활하지 못하다. 좌회전 차선을 늘려주어도 소용이 없다. 고급 분할 신호는 일반 분할 신호와 뭐가 다른지 모르겠다. 차이점을 아는 이가 있다면 댓글 부탁드린다. 항시 우회전 기능을 켜게 되면 마치 우회전로를 설치한 것처럼 작동한다. 그러나 최우측 차선에서 직진을 허용하면 신호 대기하는 직진 차량이 차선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최우측 차선은 우회전 전용으로 바꾸어 주자. 사실 앞선 영상에서 차선 변경을 코앞에서 하는 이유는 우회전로 때문에 코앞에 노드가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기본 교차로에서 항시 우회전 기능을 켜고 사현시 체계로 바꾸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 항시 우회전 기능 덕분에 우회전로가 있는 교차로와 근본적인 차이가 없으며 노드가 코앞에 없기 때문에 차선 변경 문제도 없다. 동시 보행 신호는 말 그대로 보행자 신호가 일괄적으로 켜지는 기능이다. 이 모드의 아쉬운 점이라면 모든 교차로를 하나하나 설정해 주어야 한다는 점이다. 일괄 적용이 있다면 정말 좋을 텐데. 모드 설치 방법을 모른다면 상단의 카드를 참고 바란다. 사용 방법은 도로 서비스를 들어가서 신호등 도구로 교차로를 좌클릭하면 된다.